뭐, 뭐, 누구세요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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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way.
아, 아직 안 되는데, 아직 안 되는데, 아직. 대답하라고?
No way. No way.
누구세요? 뭐야? 안녕하세요, 여러분들의 개견뭉입니다. 이번에 보여드릴 공포게임은 룸 삼백삼 호라는 게임인데요. 어떻게 시작하는 거죠? 아, 플레이. 어, 저 이모티콘 좀 짜증나는데? 아니, 시체가 있어요. 너무 무서워요. 이 까마귀 소리는 뭐지?
Oh God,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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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please, no.
어! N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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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아! 뭐야? 어, 소리 뭐야, 미친. 와, 잠깐만요. 소리 조금만 더 줄여야겠다. 와, 뭐야, 이거. 어, 괜찮으세요? 가슴에 뭔가를 맞고 사망을 하셨네. 일단 밖에는 안개가 엄청나게 껴져 있어요. 차도 다니고. 내가, 내가 죽인 건가? 아, 내가 살인자야? 뭐야? 기타가 있고요. 어, 게임이 좀 어둡네. 뭐 나갈 수 없는 것 같은데. 현재 시각은 두 시 반. 시간이 가네요. 와, 침대, 침대에서 점프하고 놀아야지. 예, 예. 뭐야? 이건 뭐지? 아, 시체 치우는 게임이야? 아, 시체 숨기는 거야? 아닌데? 아무것도 안 돼요. 키가, 키가 아무것도 안 돼. 뭘 하라고도 안 되고. 설마 이게 다인 게임인가? 어, 뭔 소리야, 뭔 소리야. 이 깜빡거리는 건 뭐죠? 아, 이거구나. 어!
Okay, okay, think, think.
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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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Stop blinking.
그래, 오케이, 오케이.
Stop blinking.
뭐야, 뭐야, 스탑, 뭐, 뭐. 아, 이거 다 원래대로, 원래대로 해놓는 건가? 아, 불 켜고요. 그러니까 지금 얘가 살인을 하고, 그, 이제 증거들을 다 없애는 거죠. 그런 것 같은데. 뭐야, 이제 어떻게 해야 돼? 이 시체를 치우는 건 아니고.
일단 하나 했는데 뭐 무서운 건지 뭔지 모르겠어요. 아, 이거다. 아, 불을 다 꺼야 되나? 불 한번 다 꺼, 안, 불 한번 다 꺼볼게요. 끄고, 이것도 끄고, 이건 안 꺼지는데? 아, 이것도 꺼야 돼. 이거 저거 저거 끄고, 저, 저것도 끕시다. 끄면 어떻게 될까요, 과연? 과연? 어? 뭐야? 그냥 어둡기만 한데? 아, 뭐야. 뭐 어떻게 하는 거야, 이거? 게임 어떻게 하는 건지 모르겠네. 자살하자, 그냥. 어. 사람 죽였으니까 목숨으로 제값을 치릅시다. 나가! 나 죽고 싶어! 죽여줘! 뭐 어떻게 해야 돼? 뭐야? 어, 기타! 어! 이 와중에 기타 치는 거 뭐죠? 뭔데, 게임. 액자가 기울어져 있네? 굉장히 불편한데? 어! 아! 됐다.
What do I do next?
됐다, 됐다. 이게 뭔 소리야, 이거.
Shut up, shut up, shut up.
Fix! 아, 다 고치란 소리야? Fix가 고치다 아닙니까? 이제 뭐 해야 돼? 기타? 아니고. 창문? 나가면 되나? 아, 이거다! 오케이. 자, 이제 하나 둘씩 해봅시다. 다음, 아, 이거, 다음에 이거.
Damn it!
왜 그래? 아!
I'm, I'm trying.
오케이, 티비 세웠고요. 맞네. 증, 이거 증거 없애는 거네. 이것도 세우고, 이거, 이거 세우고 싶은데. 또 뭐 해야 되는데. 안 한 거 뭐야? 기타? 기타 아니고. 시계는 계속 흐르고 있고요. 어, 시간 이거 실시간이었어요. 와, 대박인데? 두 시, 지금 시각하고 똑같죠? 두 시 삼십육 분. 와우. 정말 신기하구만. <laughs> 아, 이제 뭐 해야 되냐고. 시체? 시체 아직 아니야. 어, 이거다! 아, 오케이. 아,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What happened here?
불 켜, 불 켜, 불 켜, 불 켜.
What happened?
오케이, 찾았어요.
What have I done?
어, 내가 뭘 하는데.
No, I, I, I didn't do this.
뭐야? 나 불 다 켜. 티비 뭐 해야 되나? 아니, 이거 안 세워지나 이제? 오케이, 좋아요. 티비, 아, 저 소파였구나.
I didn't do this. I know I didn't. I don't understand.
좋아, 끝이 보여. 너는 할 수 있, 너는 한다?
Leave me alone.
얘 시체 치우면 되나? 오케이.
Oh God, please. No.
뭐, 뭐, 누구세요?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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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 way.
아, 아직 안 되는데, 아직 안 되는데, 아직. 대답하라고?
No way. No way.
누구세요? 뭐야?
Real.
어?
Not real.
뭐야, 너? 뭐지? 얘 죽은 애랑 똑같은데? 뭐 어쩌, 어쩌라고. 아, 이거다. 뒤져! 죽어라! 아니, 이거 아니야? <laughs> 아, 피 채우는 거구나. 오케이. 피 없애고, 아, 냄새 없애고. 어, 전화 왔어, 전화 왔어, 전화. 여보세요? Hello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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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What did we do?
뭐야?
What do you mean? What did we do? I don't.
What do you with you? 얘 뭔데, 얘는? 귀신이야? 이제 시체 치우면 되나? The end game is now. End game은 인피니티 워에서 나온 그 대사인가? 지금이 마지막 게임이란 것 같은데. 마지막 게임은 지금이다. 어? 문 닫고? 아니구나. 자, 이제 뭐 해야 되죠? 자살하는 거야, 이제? 아닌데. 기타, 기타 일단 한번 쳐주고. 좋아요. 마음을 좀 정화시킨 다음에 뭐 해야 될까? 또 찾아야 돼? 와우. 재밌다. <laughs> 아, 뭐는 뭔데? 아, 불을 다 꺼보자. 지금은 이제 불 한번 다 꺼봅시다. 아, 이거 안 꺼지면 아니야. 아, 불 끄는 건 아니네. 아하. 저 전화하는 거를 알아들었어야 했나? 아니, 친구야, 뭐 해야 돼, 이제. 엔드게임이라며. 엔드게임 어떻게 하는 건데? 아, 또 점을 찾아야 되는데. 얘를 어떻게 해야 되지?
소파에 앉아서 그냥 지켜본다. 코드를 다시 뺀다. 뭘까요? 그냥 뛰어내려. 그냥 죗값에 치르란 말이야, 제발. 창문에도 뭐 안 떠요. 어, 이거다! 어! 내가 얘야?
No, that's not possible.
나 죽은 애였어?
This isn't possible.
뭐야? 어? 어? 어! 리스, 야! 뭐야 이게? 뭐야? 갸가 갸고 갸가 갸여? 뭔 게임이야 이거? <laughs> 어, 결국에 리셋돼가지고 다시 처음부터 한다. 자, 여기까지 룸 삼백삼이란 게임이었고요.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다음에 더 재미난 공포게임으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.